지금 시간이 저녁 8시입니다. 8시. 졸라 청소하고 있어요. 내일 인초이님이 저희 집에 놀러 온다고 해가지고.
너무 더러워지고 있어.
아니야?
아, 그렇게 하지 말라고.
뭐야? 방에 자러 들어왔는데 로니가 이러고 있으면 진짜 놀래겠다.
찍어줘.
인초형님 만나러 가자. 제가 유튜브를 한 지 지금 5개월이 됐고 인초형님이랑은 알고 지낸 지 한 4개월 정도 됐어요. 통하는 부분이 있어서 전화통화도 좀 자주 하고 카톡도 자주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한국에도 저희가 친구들이 있지만 현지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맘 편하게 이야기를 좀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시급이나 일자리나 뭐 이런 거에 관해서 얘기할 때도 한국이랑 호주랑은 시스템이 다르고 분위기가 다르고 정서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국에 아무리 친한 친구랑 얘기를 해도 이게 뭔가 시원하게 제가 얘기를 하기도 좀 애매할 뿐더러 그 얘기를 하기 위해 밑바탕을 엄청나게 설명해야 된다거나 이야기를 했는데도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딱히 공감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이게 이민으로 오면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맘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가 많이 없다는 게 좀 슬픈 현실입니다. 제이슨님 같은 경우에도 저의 정신적인 그리고 이제 이런 멘토가 되어주시는 분인데 그분이랑도 되게 마음 나누고 이렇게 잘 지내고, 인철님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방면으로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픽업을 가기 전에 집에 먹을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코스트코에서 먹을 거를 좀 사가지고 픽업을 한 다음에 집에 가서 뭐 만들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도착했는데 지금 6시 딱 도착했거든요. 6시 반에 여기 문 닫습니다. 30분 안에 장을 다 봐야 돼요. 오늘 주 메뉴가 고기랑 홍합탕이라서 고기랑 홍합을 먼저 사겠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아니 오늘 고기가 별로 없어요. 아, 사야 될 게 없네. 아, 난감하네. 소고기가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낭패예요 지금. 구워 먹을 만한 게 이게 Angus Reserve 제일 좋은 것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너무 좀 별로라서 새우살 다 잘려 나갔어요. 이게 되게 이것만 많고 이거 맛이 없는 거고, Angus Reserve ribeye입니다. 야끼니쿠 보니까 이거 하나 사야겠어요. Organic 오렌지 주스. 윤이가 문어 엄청 먹고 싶다 했는데 요거 하나 사줘야겠다. 침 먹어야 되니까 크로아상 이것도 하나 사가야 돼. 아니 목살도 없고 고기도 그렇고 돼지고기도 그렇고 원하는 부위가 없어가지고 좀 낭패예요. 오늘 목살도 없고 어쩔 수 없죠. 딱히 먹을 거도 많이 산 거 같지도 않아요. 뭐 급해가지고 뭘 사야 될지도 몰라가지고 대충대충 꼭 필요한 것만 샀습니다. 아, 야채도 안 샀고 뭐 없네. 최근에 장 봤습니다. 25분 만에 봤어요.
미윤이가 좋아하는 문어 먹어. 자, 삼촌 데려가자. 이제 공항으로 가려고 합니다. 코스트코 오면 기름 넣는데 여기가 엄청 싸요. 어느 정도 싸냐면 127, 여기가 1달러 27이면 저희 동네는 1달러 47이에요. 리터당 20센트 차이 납니다. 저희 동네가 기름값이 비싸서 코스트코 오거나 시드니 갈 때마다 기름을 넣습니다. 거의 만땅 들어갔네요. 거의 만땅. 그 뭐 조그만 해서 아마 제 차 들어가면 보일 거예요. 아마 이쪽에서 오지 않을까. 좀 보이네. 다 보이네.
깜짝이야. 와, 씨, 깜짝이야.
<laughs> 야, check it out.
바로 찍고 있네. 말고. 예.
예, 내 딱 오는 거 다 보고 있었지.
<laughs> 깜짝 놀랐네.
아, 반갑습니다.
야, 오, 진짜 반갑습니다.
아, 와,
<laughs> 역시 유튜버. 와, 살아있는 유튜버.
아,
제키라.
<laughs>
<laughs> 시드니 뭐 없네.
시드니 뭐,
뭐 시드니 이런 거 없나? 사진 찍으려 했는데 뭐 없더라.
자,
내 백팩 봐봐.
자, 싫으세요.
오, 깜짝이야. 안녕.
야, 갑자기 내려오면 안 되지. 야, 니 내려오면 안 되지.
안녕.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야, 로니.
얘 이름이 론. 안녕. 후. 너 엄청 깨끗하구나, 애가.
아,
로니 안녕. 아니 시드니 너무 더워 여기.
덥다고요?
겨울 아닌 것 같은데. 리모컨도 있어요?
있는데 안 써요.
예쁜 애들 많더라.
아, 도착했습니다.
예.
도착.
예. 와, 근데 여기 좀 생시골이네요. <laughs> 외딴 마을 같아.
완전.
거의 영상에서만 보던 그 차가.
우와.
고생했지.
밖에서 구워가지고 안에서 먹을까?
너무 추워서
그래?
나도 결혼하고 싶다.
아, 이게 마음이 급하네. 우선 그러면 방에 먼저 짐.
어디? 와, 집 진짜 좋다.
따라라따따. 게스트룸.
와, 이 guest room 맞아요? 렌트 한 집들보다 더 좋은데. 이거 하나 지워.
뭐? 오빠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말라고 얘기 안 했나?
얘기했지.
이거는 물건이 아니고 내 마음이기 때문에. 너무 봐봐, 이게 내가 백패커가 이래요. 이 거지처럼 이래갖고.
우와.
세퍼필드라는 SA가 와인으로 유명해요. 와이너리.
아, 우와.
이 와이너리에서밖에 못 사는 거야 이거는. 이게 쉬라즈일 거야 아마.
대박이다. 이거 좀 너무 귀한 거 들고 온 거 아니에요?
아, 별로 안 귀해요. 같이 먹고 나중에.
대박이다.
그리고 그거는 이제 사실 존님을 위해서 산 거고, 이건 이제 뮤니님 전용으로.
우와, 대박. 우와, 대박이다. 와, 와, 대박.
요로로. 이제 뮤니님이 바리스타니까 내가 생각해서 나 잘 모르는데 이제 손을 많이 쓰잖아.
아, 우와. 우와, 맞아, 맞아. 아, 러시아.
그래갖고 이제 손, 이것도 이제 그 와이너리에서 파는 엄청 그 typical한 거예요.
우와. 엄청 오가닉 대박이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거 올리브 오일로 된 거. 나중에 발라봐. 냄새 좋아.
아, 진짜.
아, 감사합니다. 아, 좋네.
<laughs> 아니 근데 원래 엄청 안 어색하실 줄 알았는데 엄청 어색해.
아, 어색하고 좋네.
맞아요.
여기 또 다른 공간이고.
지금 아직, 그리고 내가 아직 지금 워밍업이 안 됐어요.
아, 맞아, 맞아.
예.
딱.
촬영은
배고프다.
술을 먹어.
그냥 드세요, 드세요.
괜히
아니 같이 먹.
이것도 넣었어요.
다 그 만든 거예요 본인이? 아, 대박.
네, 이거 만들었어.
대박. 씨.
오빠 TV. <laughs>
Oh yes.
좋은데.
어, 드라마야.
주제는 그냥 악플러에 대한 것만 하는 거예요? 난 준비 안 하고 그냥 내 생각 아무 때나 말해도 돼요? 생 라이브네 진짜. 버릴 건 욕도 해도 돼요? <laughs> 나 때문에 괜히 또 채널 폭발당할라. <laughs>
어쩔 수 없다. 여기 앉고, 그러면 위인이 저기 앉고.
아, 이게 훨씬 편하네.
아, 좋네.
얘기하기.
사람들한테 내가 10시라고 얘기를 해놨으니까.
시드니 10시?
지금 몇 시인데?
지금 10시 5분.
어. 어, 지금 나오고 있다.
되나 보다.
근데 화질이 왜 이래?
어?
화질 이상해. 이게 이 여기 불 때문에 그런 거야?
보자, 보자, 봐봐.
이거 떴다.
안녕하세요.
예, check it out.
아, 반갑습니다. 방송이 우선 되는 것 같은데 좀 먹으면서 진행을 할게요. 이 본의 아니게 이게 먹방이 됐는데 <laughs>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뭐 다 보이진 않는데 저희 지금 이렇게 홍합탕하고 문어 숙회랑 우선 보여드릴게요.
내가 이거 딸.
뮤니표 뭐야? 이 뭔데 이거?
이 그거 골뱅이.
골뱅이 무침,
사원행님도 들어오셨네요.
자연산 홍합, 코스트코의 담치국입니다. 아, 오늘 소주 안 딸랬는데.
자기 냉장고에 넣어놨나 왜?
여러분들 지금 잘 시간 아닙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여보야, 냉장고에 넣어놨어.
아시죠? 예. 불토 시작입니다. 이제부터 술 까세요, 빨리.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모르겠어요. 이 술 아닙니다. 물입니다. 물. 네, 물 아니에요.
예. 짠.
뮤니도 빨리 와.
예.
먹고 있어. 나도 술을 가져갈게.
제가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너무 많이 탔는데. 들어가면
Oh yeah, check it. Relax, okay? Cheers, mate.
와,
지금 몇 분 들어와 있죠? 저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엔초이라이프라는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한번 가보셔서 제 영상을 보시면은 또 나름의 약간 다른 매력이 있거든요. 도라이 같은 스타일인데 인생 좀 막 삽니다. 시드니에서 정착하는 이 저 호주 시골님하고는 좀 컨셉이 달라요. 그런 도라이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제 채널도 한번 방문 좀 해주세요. PR 끝! <laughs> 우리 멜번 대장 형님들도 Cheers! <laughs> 우리가 이제
파소님 지금 이미 6캔 드셨다는데 기다리는 저희
6개님이 이제 시작이네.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나 호주에서 골뱅이 무침 또 처음 먹어보네.
너무 부럽어요.
솔직히 우리 둘보다는 뮤니 한번 또 뮤니님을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laughs> 갑자기 <laughs> 나 빠져?
따다따따.
안녕하세요. <laughs>
실물로 제가 봤잖아요. 훨씬 미인이에요. 그러니까 얼굴에 지금 옆에서 딱 광채가 납니다. 한 주 택배로 보내주려는 게, 오, 저가 온다고 해가지고 진짜 거의 진수성찬을 차려놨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못 보신 분들은. 이거 말고도 더 있어요 지금. 뮤니님은 유튜버 남편 부담스러우세요? 라고 물어보는데, 그렇게는 못하거든.
맞아요, 맞아요. 우리는 항상 오빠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밖에 바베큐가 있는데 고기 이거 지금 굽고 계십니다. 저는 재밌게 이야기 나누 삼겹살 제끼라. 유튜브를 운영을 하게 되면 저희가 사실 댓글에 좀 시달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분명히 시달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보고 지우는 경우도 있고, 너무 빡치는 바람에 이제 저희가 뭐 댓글을 다시 대댓글을 달고 티격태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캡처했던 거 읽어드리고, 예, 이게 과연 악플이 맞냐, 그리고 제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빡치는 게 맞냐, 이 부분들을 좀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영상을 보면서 악플 다는 걸 좀 근데 아직은 호주 시골님은 악플계에서는 애기다. 저는 악플을 진짜 하나 떡상한 게 있어가지고 거의 그 댓글이 한 1600개가 달렸거든요. 그 중에 악플이 내가 봤을 때 한 300개가 넘었어요. 아마 지운 것만 한 250개 될 기야. 그 악플을 실제로 당하다 보니까 와, 굉장히 진짜 밤잠을 설쳤어요. 한 2주 정도는 잠을 잘 못 잤습니다 그때. 그래서 그런 이제 공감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제 막 호주 시골님은 그 악플이 달린단 말이에요. 사실 악플이 달리는 건 좋은 거거든요. 예. 그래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게요. 어떻게 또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되고 그 악플 다는 사람들의 심리에 대해서 우리가 또 한번 생각을 해보고 뭐 그런 거죠. 예.
제 입장에서는 이걸 듣고 나서 와 진짜 빡치 약간 이런 생각이 어떤 거냐면 집을 진짜 어디로 다니는 건지 아니면 동영상 찍으러 다니는 건지, 일을 구한다, 일을 구할 생각이 있느냐, 일 구하러 다니는 건지 유튜브 찍으러 다니는 건지, 이런 댓글들. 구하러 다니면서 이거 카메라 들이대기 쉽지 않거든요. 하지만 진짜 나는 이거를 사실적으로 담아 때문에 이런 엄청난 노력을 했는데,
시도 때도 없이 내 사생활까지 전부 공개를 하면서 영상을 찍기가 쉽지가 않아요. 저는 호주 시골님 영상 보면서 좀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잡 인터뷰를 보러 가고 또 집 구하러 가는데 거기에 집중하기도 쉽지 않을 텐데 이제 그걸 영상으로 찍는다? 사실 보통 사람들은 그냥 좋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걸 그렇게 비꼬듯이 얘기를 하는
책 사장님이 좋은데 한 병 쏘셨.
누가? 오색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왜 안 뜨는 거야?
아시는 분이에요?
상원에게 시간
그것 뜨면 나한테 얘기해줘.
오.
네, 되고 있는
아, 그래서 그런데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저는 이거 후원 들어오는 거 처음 봤어요. 아, 뭐 원하시는 리액션 있어요? 바지라도 벗을.
최근에 받았던 댓글 중에 이거는 진짜 저는 되게 대댓글까지 달았습니다. 대댓글까지 아, 진짜, 읽어드릴게요. 그냥 아직 덜 배고프신 것 같네요. 얼른 일 잡고 정착할 생각이 있는 게 아닌 유튜브나 유튜버나 하면서 광고 수입으로 살아가려는 듯한 느낌. 내가 한국에서 일했는데 그 마인드 안 버리시면 앞으로 쭉 힘드시고 머릿속에 생각이 많으시고 구독은 취소하고요. 다음에 호주 시골이라는 그런 사람 있었지 하고 생각되면 들러나 볼게요. 와, 이 보고 나서 진짜
이 사람 아이디를 내가 내 채널에서도 같은 기억이 나요.
앞으로 안 들리셔도 됩니다.
<laughs>
정중하게 거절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달았어요. 그러니까 들러서 그때도 자 불평이나 하면서 loser처럼 살고 있는 모습은 확인을 해야죠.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답글 달았습니다. 본인 인생이나 잘 사시길. 아니면 지우기도 합니다. 캡처해놓고 지우고, 캡처해놓고 이건 지웠어요. 차단하기도 해요. 근데 너무 이런 진짜 좀 상처가 되는 거고.
<laughs> 와.
아, 멜번 여행대장 상우님. 네, 상우님.
상원.
아, 화면 이상하네. 감사합니다. 저희 보는 화면에 10원이라고 떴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 이제 처음에 이제 달리면 스트레스를 받아요. 유튜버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다 달리고 스트레스 받는데 사실 이게 좋은 거야 또. 악플이 달린다는 거는 그 관심을 많이 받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요즘에 이제 호주 시골님 영상이 보면은 제가 분석을 하는데 조회수가 굉장히 잘 나옵니다. 뭘 올려도 솔직히 제가 봤을 때 좀 그 재미없는 것도 있지만,
10원이라고 했을 때는 사실 10원도 가능한가 하면서 엄청 사실 와, 너무 당황했었었는데 갑자기 10불, 10불이면 몇 배야? 1000배.
그치.
와.
자본주의 앞에서 이길 자는 없습니다.
아, 그래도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10원도 너무 감사했었는데 다른 거 있습니다.
다음.
다른 거. 호주에서 커피를 얼마나 커피를 했다고 한국에 와서 호주식 커피를 손님들에게 강요하는 거는 예의가 아니지. 호주식 커피를 한국에서 팔았는데 그거를 뭐 한국에 그걸 강요, 그러면은 맥도날드는 그 미국의 문화를 한국에 강요하는 거고, 독일 차들은 독일의 문화를 전 세계 강요하는 거고, 뭐 베트남 쌀국수 한국에서 파는 사람은 뭐 베트남 문화를 한국에서 강요하는 뭐 또라이들인가?
아니 이 사람 그러니까 악플 다시는 분들 있죠.
내가 많이 와, 10,000원.
누구야?
키츠님 KEA 감사합니다.
키츠케이님 감사드립니다. 키츠케이님 감사드립니다.
아, 한 짠.
예. 한 잔 드릴게요. 자, 아, 10,000원짜리 술 맛있다. 뭐야. 아, 좀 천천히 터주세요. 얘기 좀 합시다. 자, 잠깐.
님, 다니엘 파. 여러분들 여기 10원이 아니고 10불입니다. 10불. 10불이니까
자, 주시는 아름다운 술이라고 생각하고 먹을게요. 터질 때마다 한 잔씩 합시다. 우리 오늘 취한다 꽐라다.
와, 진짜, 아, 잠깐만.
짠.
참 해명을 하는 거 아니지만 뮤니랑 시댁 제가 보증하는데 졸라 사이좋. 제가 그 시댁의 그 시월드 내가 아들이잖아. 근데 진짜 좋아요. 제가 보기에 답답할 때 14원?
진짜 말씀.
14원 뭐야? 아, 간식비 감사합니다. 15불. 아, 15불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간식 저도 같이 먹어도 돼요?
약간 보통 말투가 이러세요. 자네 인생 똑바로 살게나.
아, 나 그런 사람 봤어.
나 25년 전에 왔네. 니네 인생 그렇게 살다가 좆된다. 이런 내용들을 많이 하세요. 그래갖고 그런 부분들이 제가 보면은 악의가 있는 건 아니지만
안녕하세요.
늦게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뮤니님을 또 소환했습니다. 또 혹시 여쭤보고 싶은 거나 소통하고 싶으신 거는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와, 뭐 또 터졌다. 와, 키츠케이님.
와, 내일 로니 밥으로.
감사합니다.
<laughs>
혹시
잠깐, 잠깐, 잠깐만요, 잠깐.
한국에 살 수 있을 거야. 내가
일로 와봐. 니 와야 돼. 니 안 나오면 지금 사고 난다.
로니.
니가
아,
와우.
아, 너무 웃기다.
하필 내가 감사합니다. 대박만 감사합니다. 아, 로니 맛있는 거 사, 진짜 제가 이거 꼭 제가 그 커뮤니티에 로니 뭐 사줬는지 제가 올리겠습니다.
예, 말씀해 주신답니다, 뮤니.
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대박이다.
참, 참, 참.
저 같았으면 남편에게 실망하고 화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사실은 보여지는 부분이 유튜브에 이제 우리가 와서 정착하는 부분이 되게 힘든 부분이 많은데, 라던 그런 영주권을 따서 여기에 온다는 거는 제가 사실은 회사까지 그만두고 제가 호주로 이민 오고 싶다고 이제 너무 그걸 이제 꿈같이 원하니까 그걸 준비 애를 정말 많이 썼어요. 고생하는 과정이라든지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너무 옆에서 이제 매일매일 봐왔기 때문에 그래서 나를 좋게 현명한 사람으로 보이게 만들어준, 더 오히려 어떻게 보면 현명한 남편.
약간 비혼주의자였거든요. 근데 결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와.
굉장히 저한테 자극이 많이 되는 커플입니다.
정말 이거 진짜 내가 말씀드리는데 뮤니를 지켜주겠습니다. 뮤니를 지켜주는 걸로 아름답.
저에 대한 얘기.
와, 나 이거 진짜 보고 완전 개빡쳐.
이봐, 아직 영주권도 받고 그냥 시간 죽이면서 사는 모양인데 청소하는 게 자랑거리는 아니지. 그리고 아무리 부정해도 청소는 밑바닥 인생 맞아. 아직 철들려면 멀었구만. 자네 그렇게 인생 기술이라도 배워서 어디 취직을 하던지 공부를 하던지 밑바닥 말고 그래도 중간 정도 계층에서는 살아야지. 나는 20년 차인데 자네 정신 차리게 그 나이에 청소하는 게 뭔 자랑이라고? 쯔쯔 째끼러. 보세요. 이거 어차피 지금 댓글 다 달려있어. 지우지도 않았어. 그냥 다 이 사람이 자기가 자기 실명 저 아이디 그 자신 있어서 했겠지. 자, 무슨 소리 하시냐 그랬더니 이 사람이 또 이런 댓글을 다네요. 빨리 청소 그만두고 인생 길 제대로 잡아서 뭐 해라. 야이 밑바닥 같은 인생아. 태수님 <laughs> 감사드립니다. 잠깐만요.
너무 많은데?
들어오면 저희는 여러분들과 함께 한잔하기 위해서 술.
아니, 소주 잘 먹어요.
곽태수님 감사드립니다.
야, 이거 뭐 고전식 있습니다.
자, 가지고 청소한다는 게
아, 감사합니다, 박태수님. 지가 의사를 해도 나한테 그런 댓글 달면 안 되지.
의사면 자기 배운 사람 그런 댓글 달면 자기의 어떤 그런 맞다. 우리 리액션은요 같이 한잔 하는 거예요.
술자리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예.
막 끼어들어 가고 싶은 소주 한 병. 제가 소주 타셨다 생각하고 저희 진짜 다음에 기회 되면 같이 한잔 하시죠. 참, 참, 참!
고맙습니다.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것 때문에 제가 일 구하느라 힘들고 뭐 집 구하고 뭐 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 진짜 밤잠 쪼개가면서 알잖아. 처음에 저 집 구한다고 집 돌아다닐 때 11시, 12시까지 거기 컨택하고 12시부터 새벽 4시, 5시까지 편집했어요. 댓글들 이런 응원들 때문에 저희가 진짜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진짜 평소에 많이 응원해 주시는 거 알거든요. 진짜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네, 저희 이제 1시간 정도 했기 때문에 저희 아쉽지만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좀 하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켈리 누나 안녕. 벌써?
하고 싶어요. 계속 이야기도 하고 싶고 다 같이 이렇게 술 한잔 먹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가지고 너무 기분 좋고, 너무 같이 하고 싶은데 또 뭐 꺼리 너무 오늘 많이 호응해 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시청해 주시고 너무너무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유행어 하나 만들고 싶고 째끼럽, 근데 진짜 솔직히 다 모르고 째끼럽 다 만들어야 되는데.
예. 구독과 좋아요 기본이고 알람 설정 3 터치. 예.
그리고 곽챔프님 댓글 많이 달아주셨는데 진짜 최근에 이제 활동하시는 분들 중에 제가 유심히 보고 있는, 예, 저희 그 유튜버입니다.
짝기라? 누님 잠깐만, 나 켈리 나한테 응원해줬는데 내가 보답을 많이 못했거든요. 멀기도 하고 자꾸 날 응원해줘.
여기서 1시간만 <laughs>
너무 머네요. 예, 일단 다음에 올게요, 켈리 누님. <laughs>
다음 게스트는 여기 지금 마지막 댓글 달아주신 제이슨을 하다 제이슨님이실 것 같아요.
응?
제이슨님 저희 집에 초대해서 뭐 한잔 하든가 하겠습니다.
Yes.
너무 감사드리고 막잔 하시죠.
예, 째끼라.
자, 위하여 위하여 째끼럽지 위하여.
째끼라.
여러분들 뭐 한국, 호주 상관없이 행복하세요. 안녕.
이거.
행복이 최고.